아마 여러분께서는 대한민국의 현재 경제 상황에 대해서 현장에 또 계시기도 하기 때문에 과거와는 다른 면모를 보시는 측면이 있을 겁니다. 특히 뭐 그게 드러나는 게 아무래도 자본시장, 주식시장의 전례 없는 변동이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놀라고 있지만 사실 저도 뭐 이렇게 될 줄은 알긴 했는데 너무 빠르다. 예상보다 너무 빨라서 놀랍다는 생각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게 정상화의 과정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원래의 기초 체력 이하로 평가되고 있던 것이 이제는 조금 제대로 평가받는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이 대한민국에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의 미래를 좀 보여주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시장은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인적 자원이나 물적 기초 이런 것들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앞으로도 성장 발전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저희는 자부심을 갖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에 작년이죠. 작년 9월인가 이제 월가에 가서 몇 분 이제 만나서 그때 얘기를 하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이렇게 아마 바뀔 텐데 많이 투자를 해주면 좋겠다. 그런데 가능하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주식을 좀 많이 산 다음에 들어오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실제 좀 반대로 돼버린 것 같아서 참 아쉽긴 합니다. <laughs> 근데 그때 제가 대한민국 주식시장 얘기도 하면서 이제 사실 대한민국 투자를 하게 될 때 앞으로 대한민국 경제 상황이 어떻게 변할 건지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일단 한반도의 평화라고 하는 게 사실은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문제는 걱정 안 해도 된다, 이제. 예를 들면 불필요하게 북한과 뭐 군사적으로 대결하거나 갈등이 격화되거나 그러지 않는다. 우리가 조금 양보하더라도 안정을 유지해서 이 정치, 그러니까 이 평화, 안정에 의한 한반도의 지정학적 리스크는 없어질 것이다. 앞으로도 실제 그렇게 할 것이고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없어질 거다. 지정학적 리스크. 두 번째로는 이제 기업 지배구조에 관한 문제. 그러니까 이게 합리적으로 주주 중심으로 회사를 운영해야 되는데 이게 민주주의잖아요. 국가의 주인은 국민인 것처럼 회사의 주인은 주주라 해야 되는데, 근데 이 주주가 실제로 주인 취급을 받고 있냐, 그렇지 못한 것 같다.
제대로 민주적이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이 지배구조를 개혁해서 주주가 제대로 대접받는 합리적인 기업 경영 지배구조를 만들겠다. 또 하나는 이제 시장이 이 불공정하고 불투명해서야 되겠냐. 소위 주가 조작이니 뭐 이런 걸로 대한민국이 참 망신사를 샀는데 지금부터 그런 건 없다. 철저하게 주식시장의 공정성, 투명성을 확보하겠다. 또 제가 그런 거 하는데 또 자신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장 근본적인 신규 투자에 관한 부분이라면 국가가 산업 경제 정책을 방향이나 내용을 명확하게 제시해 줘야 된다. 지금까지는 그게 불명확했는데 대한민국은 이런 방향으로 갑니다. A, B, C, D, E, F, A, B, C, D, E, F 뭐 이렇게 저희가 정하기도 했습니다만 첨단 기술 산업 중심으로 대전환을 한다. 그 중에서도 핵심은 인공지능과 재생에너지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국가 산업 정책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것으로 이제 예측 가능한 그런 대한민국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하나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정책의 큰 방향 중에 하나 이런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사실 땅덩어리로는 매우 좁아요. 아주 조그만하죠. 그리고 서울과 지방이라고 해봐야 사실은 고속철도로 2시간 남짓이면 다 도달하는 건데 아마 중국 같은 데 성과 성 사이 움직이는 정도일 거예요. 매우 좁죠. 그래서 사실 지방과 수도권의 개념이 크게 큰 차이가 없는데 거리로는. 근데 정치 경제적으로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권이 막 몰려 있고 지방은 좀 많이 비어 있고. 그래서 이거를 대대적으로 전환을 하려고 해요. 완전히 지방이 균형이 잡힌 제대로 균형 발전하는 그런 나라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지방에 대한 대대적인 저희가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정책 방향도 완전히 바꾸고 하다못해 뭐 국민들한테 복지 지출을 하더라도 지방은 더 많이, 아예 똑같이 해주는 게 아니고 아예 더 많이 가중치를 줘가지고 재생에너지도 지방 중심으로, 기반시설 확보도 지방 먼저, 교육 정주 여건도 지방 먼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방 중심. 이게 아마 여러분들의 앞으로 경영상의 어떤 투자 결정을 할 때 하나의 방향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하여튼 기업군 내에서도 이렇게 공정한 룰을 철저하게 확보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소기업이든 대기업 차별하지 않고 가급적이면 중소기업이 좀 더 보호받아야 또 창업과 스타트업이 좀 더 지원받아야 이게 생태계가 좀 튼튼해지죠. 예. 그리고 그런 면에서는 또 오늘의 주제이기도 한데 청년들에 대해서 희망을 주는 그런 정책을 집중적으로 저희가 발굴하고 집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뭐 그러면 창업에 아마 투자를 많이 하게 되겠죠.